안녕하세요. 평택 자비원 벼락대신 도영합니다. 건강하세요. 이제 돼지에 대해서 <laughs> 돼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이렇게 돼지는 해, 해에 속하거든요. 해에 속하는데 이게 쉽게 말하면 물이에요. 물인데 양의 물이에요. 양의, 양의 물이 양의 수거든요. 이게 해수는 천간에서 임수하고 같은 의미를 두고 있어요. 같은 특성을 갖고 있다는 거죠. 해는, 돼지는 아주 유순하고 영리하며 우리가 이게 복돼지, 돼지꿈, 돼지머리든 인간의 복과 행운을 기원, 기원하고, 뭐 기원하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는 또 돼지머리도 쓰고 그러잖아요. 그죠? 이게 아주 친숙한 대, 동물인 돼지를 갖다가 말을 하는 거예요. 이 돼지, 돼지는. 돼지는 머리에서 발끝까지 심지어 내장까지도 하나 버릴 것 없이 인간에게 가장 절실하게 도움이 되는 존재이기도 하거든요. 이게 사람들한테 먹는 거고 뭐고 다 해주는 게 이게 돼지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돼지는 보면은 모든 행동에 대해서는 침착함과 동시에 매사에 열중합니다. 그게 집중을 잘한다는 이야기죠. 잘하고 이 경우가 똑소리 나요. 돼지띠들이. 경우, 경우가 똑바르거든요. 똑소리 나거든요. 지가 아니면 아닌 거예요. <laughs> 맞는 거는 맞는 거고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어떤 데는 본인이 직접 나서서 이게 막 이 설치고 다니다 보면은 이게 좀 이게 사람들한테 좀 안 좋은 그것을 또 많이 이게 비판을 이 받기도 하거든요. 너무 강하게 밀어, 밀어 제끼기는 그런 기질이 있어 그래요. 돼지가 꾹꾹 하고 밀고 나가는 이런 기질이 융화를, 융화를 못하는 거예요. 막 지가 설치고 댕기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게 막 자기가 자기 생각만 갖고 자기 일로 갖고 막 격렬하게 막 밀고 막 격렬하게 막 이, 이게 가다 보니까 이게 포근한 맛을 갖다가 이게 못, 못 내, 못 내, 못 내놓는 거예요. 원래는 가지고 있는데 못, 못 내놓고 그걸 감추고 이게 막 포근한 거 이런 걸 없애고 쉽게 말하면 자기 감성을 감, 감춘다고 봐야 돼요. 내면에 숨겨놓고 아주 뭐 포옹류도 있고 막 포근하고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있는데 남들한테 그거를 갖다가 이게 잘 안 보여주려 그래요. 자기 속을 잘 안 끄집어내나요. 자기의 감정의 변화를. 이 돼지들은 좀 그런 면이 있어요. 있는데 이 일하는 도중에 이게 쉽게 말하면은 이게 뭐가 자질이 돼가 이게 자신감이 뭔가 이게 없어졌을 때는 이 팍 움츠러드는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움츠러들어 가지고 괜히 이게 상대 눈치나 보고 이게 또 뭐 아니면은 필요 이상이 예민해져 가지고 막 날카롭게 막 이렇게 막 설치 막 날카롭게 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쉽게 말하면 침착성에 결여돼가 자기 자신에게 또 이게 막 이게 안 좋은 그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도 지는 이게 속으로는 지 탈출할 계획을 만드는 거예요. 남들한테는 허둥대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자기는 자기 실속을 챙기기 위해서 이게 막 이게 좀 이렇게 딴 길로 빨리 내 살 길을 찾아 나가는 이런 그 이걸 강구를 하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좀 이게 뭐가 이게 자기가 뭐가 이게 내 자신이 좀 상실됐다고 생각됐을 때는 이게 막 더욱더 이게 나라는 게 그 강해져 가지고 나라는 거에 나라는 거 강해져 가지고 이게 상대에 대한 어떤 이렇게 배려 이런 게 없어요. 없고 이게 나만 이게 어떻게든 기회 잡아서 가려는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아요. 나만. 나, 나만의 기계를 이게 찾아서 이게 가려는 그런 그 성격을 많이 이렇게 특성을 챙기고 있거든요. 이게 막 그러다 보니까는 막 이게 좀 어떻게 보면은 경우로 보면은 그게 맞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라도 탈출해서 나가는 게 맞는데 이게 주변 사람들로 볼 때는 이게 이기적으로밖에 보이지 않잖아요. 그죠? 자기 욕심만 챙기고 자시, 자기 자신만 위해서 챙겨서 나간다는 그런 그걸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해수는, 해는, 해는 수잖아요. 그죠? 해수는 바다, 강, 호수 등 아주 크고 거대한 이런 물을 뜻하는 이게 깨끗한 음수인 자수의 물질이나 불순물, 노폐물 등 섞인 모든 물을 의미하거든요. 한강 같은 물요. 한강에 뭐 온갖 물이 안에 다 섞여 있잖아요. 한강물이 깨끗하진 않거든요. 그냥 우리가 먹을 수는 없잖아요. 이게 그런 물과 이게 같하고 같은 종류의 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물은 이런 현상이 있잖아요. 늘 아래로 흐르는 거. 흘러가라는 가려는 이런 성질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한 군데 머물질 않아요. 이게 항상 이렇게 움직이려는 이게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머리가 끝내줘요. <laughs> 지혜가 밝아요. <laughs> 지혜가 꼭 유연성과 순발력이 빨라요. 그 순간순간에 왜 있잖아요. 그죠? 그거 그때 그때 상황에 맞춰서 내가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다는 거죠. 민첩하고 행동하는 게 결단성이나 모든 이런 게 굉장히 빨라요. 거기다 직관면도 빠르고 이게 중, 주변 딱 이게 무슨 분위기를 딱 읽고 딱딱 움직여요. 그런 면에서는 아주 똑소리가 나요. 이 돼지, 돼지들이 <laughs> 아주 똑소리가 나거든요.
또한 이게 돼지들은 이게 인정이 좀 많아요. 내색을 안 해서 그렇지. 남한테 베풀기를 좋아하고 또 이게 또 남을 이게 좀 힘들고 불쌍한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끌어안아주는 이런 그런 면도 있어요. 포용력이 좀 이렇게 강한 편이거든요. <laughs> 그런데 이 자기가 그런 그, 그런 성격은 참 좋은 성격인데 늘 이 자기가 자기 생각에 많이 빠져 있어요. 쉽게 말하면 사색에 빠졌다 그러죠. 이게 자기만의 <laughs> 생각을 이게 빠져 있다 보니까 어떤 사물에 대한 집착이 너무 강한 거예요. 이게 내가 본 거는 내가 본 거에서 끝이 난 거예요. 남이 본 거는 인정을 안 해주는 거예요. 내가 본 것이 맞다. 이제 그렇게 밀고 나가다 보니까 이게 좀 뭐라 그러냐, 좀 안 좋은 면이 좀 있겠죠. 너무 집착성을 보여주면은. 근데 또 한편으로 보면 어떤 이렇게 아주 뭐 이게 강한, 강한 이 새로움을 추구를 해요. 새로운 거를 자꾸 발견해서 내가 하려는 이런 욕심이 많아요. 내가 이거를 못하게 돼 놓게 되면 그냥 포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를 잡아서 시작을 하려고 그래요. 이게 끈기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런, 거기, 그런 면에서는 이게 굉장히 진짜 타고났어요. 이 돼지들이. 참 보기보다 틀리죠. 우리가 그냥 돼지 꿀꿀하는 돼지하고는 완전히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되거든요. 이게 쉽게 말하면 이게 생명이 이게 우리가 사람이 움직임이나 사람들이 모여드는 이런 데서는 굉장히 이게 좀 같이 이렇게 반응을 잘 하는 그런 성격이라고 보면 돼요. 유도리가 있어요. 사람들 관계, 인간관계에도 유도리가 있어가지고 이게 잘 적응을 잘해요. 이게 유도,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원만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좀 이게 냉정하게 딱 쳐다보면 <laughs> 이기적인 면이, 자기 중심적인 면이 굉장히 강한 그런 성향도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는데 이게 돼지띠들이 딱 좋은 게 뭐냐면 식복은 타고나요. 식복 타고나죠. 명 타고나요. 이 돼지들이 장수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돼지띠만 속하는 게 아니고 사주상에도 그 돼지가 이게 일주에 어떤 돼지가 속해 있으면 그 명은 상당히 좀 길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돼지띠들은 명, 명하고 식복은 타고났다고 보시면 돼요. 항상 먹을 게 아쉬울 게 없죠. 늘 이 주변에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근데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이게 그렇게 까다롭질 않아요. 그게 상황에 맞춰서 대처를 하다 보면 내가 까다롭다 보면 대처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이게 상대를 받아들이면서 이게 같이 이렇게 속해서 가는 거. 그러면서 자기 속은 자기가 실속을 차려요. <laughs> 이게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이 되다 보니까 이게 변화무쌍한 거예요. 이 돼지띠들은. 그게 그 돼지띠를 속을 알라 그러면은 시간이 참 많이 걸려요. 그 속을 알려면은. 그리고 그 환경에 따라서 이게 사주가 불량, 물량하면은 이 작은 물은 소리 없이 흡수하잖아요. 작은 물은 큰, 작은 물은 소리 없이 흡수하고 때로는 이게 작은 물이 쫄쫄 흘러가는 게 큰 물이 작은 물이 들어가면 표가 안 나잖아요. 그죠? 이제 그런 식이에요. 때로는 질풍노도처럼 휘몰아치는 이게 폭발적인 성격을 갖게 돼요. 나도 모르게 막 화가 올라가지고 이게 가지게 되면은 이게 지금 나쁜 사람이 되는 거죠. 이 사주가 불량했을 때는. 사주가 이게 여덟 자잖아요. 사주 팔자가 이제 불량했을 때는 이 막 성격이 급하고 욱하는 게 있어요. 욱하는 거. 욱하는 이런 성격이 되다 보니까 이게 좀 남들한테는 나쁜 이미지가 많이 오게 되죠. 남이 오고 또 어떤 데는 이게 우리가 물속을 알 수 없잖아요. 그죠? 깊은 물속을 알 수 없듯이 이게 저 그 속을 알 수 없으니까 어뭉하고 변덕 심고 그 사람 속을 알 수 없으니까 여러 가지 변화를 줄 수 있는 그런 게 좀 나쁜 점도 이게 겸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게 사주가 불안하고 모든 게 불량했을 때 일어난 일이거든요. 그리고 또 나쁜 이야기는 역마살이 있습니다. 돼지에는 역마살이 있어서 아, 어떻게 잘못 내가 사주가 불량해가 인생을 좀 잘못 살면은 이게 생사를 풍파를 갖다가 많이 겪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많은 이제 역경을 이게, 이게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지, 우리가 내가 띠 중에서는 그래도 돼지띠를 참 잘 그거를 하거든요. 하는데 돼지띠는 자기 자신만 스스로가 잘 인용해서 사신다면은 진짜 이게 뭐, 뭐 사람이 고생 안 하고 살면 좋은 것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죠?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나쁜 게 있으면 좋은 게 있는데 그런 것도 모르고 겪고 사는데 그런 큰 풍파는 안 겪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돼요. 돼지들은 먹을 것이나 뭐 이런 것은 항상 내가 조금만 움직이고 노력하면은 풍족하게 이룰 수 있는 게 돼지띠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좀 더 나 자신을 위해서 또, 또 상대에 대한 배려를 하고 이렇게 사신다면은 이게 큰 무리가 없다는 거죠. 돼지띠들은. 그리고 역마살이라는 거는 꼭 나쁘게만 이야기해도 아닌 거예요. 역마살이라는 거는 많은 움직임을 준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내가 무슨 직장을 가져도 좀 많이 움직임 활동성 있는 그런 직장을 택하면은 그 역마살도 묻어가는 거니까 별 그게 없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식으로 이것을 갖다가 이게 잘 이렇게 인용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의미가 틀려져요. 그러니까 꼭 나쁜 이야기는 나쁘다고만 듣지 말고 좋은 이야기는 좋다고만 듣지 마시고 인용을 하시라는 거죠. 거기에 따라서 인용을 해가지고 내가 잘 활용을 한다면은 이게 내 인생에도 뭐 좀 괜찮지 않겠어요? 모르고 사는 것보다는 내가 조금이라도 알고 내 스스로를 알고 내가 앞으로 나아간다면은 그 내 인생에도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내가 이 열두 띠의 모든 것을 이걸 올려드릴 때는 이거 안 올리려 그랬는데요. 자꾸 누가 좀 올려달라고 이걸 해서 내가 열두 띠에 대한 이건 이걸 해석을 해가 올렸거든. 올렸는데 이걸 이것을 갖다가 좋은 뜻으로 받아들여서 참 이게 참고로 하셔가지고 조, 좋게 인용을 해가지고 활용을 하시면은 저는 더 이상 뭐 바랄 건 없겠죠. 조금이라도 도움이 드리고 싶어서 이거를 올렸으니까, 그죠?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딱 정해진 사주가 아니거든요. 그 띠에 대한 어떤 특성을 갖고 설명을 한 것이지 이것이 맞다 아니다라는 설명은 아닌 것인 거죠. 그러니까 참고를 하시라고. 이 이야기는 전부가 아니라는 거. 그죠? 참고를 하시라고 드린 거예요. 조금이라도 자기 자신을 좀 알고 내가 이게 나아간다면은 모르고 가는 길보다 알고 가는 길이 더 쉽지 않겠느냐 이거죠. 그런 면에서 또 올리라는 사람이 또 그런 말을 해줬거든요. 모르고 사는 것보다 아는 게 좋지 않냐고 좀 알려주시라고. 그래서 내가 이거를 올린 것이니까 뭐 내가 아 내가 이런 면도 있구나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을 인용을 해가지고 그냥 그걸 참고하셔가지고 좀 도움을 드리고자 싶어서 이걸 올렸으니까 참고가 되셔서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잘 인용하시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사시기를 갖다가 발언합니다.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